<laughs> 안녕하십니까. 생활밀 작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 유튜브계의 이곳 저곳 많이 찌그러진 차인 표인봉 퇴근남 유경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12월 2025년 한 해도 끝나갑니다. 초심을 찾기 위해서 오랜만에 차인 표인봉 형님 모셔봤고요. 일단은 12시간 근무 후기 때문에 텐션이 많이 떨어지고 체력이 고갈난 상태. 이 닌겔로 피로를 마취시키며 힘들었던 기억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HS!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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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짠. 아, 오늘 달다. 큰일 났다 이거. 사고다 사고. 이럴 때일수록 빈속에 똥술 마시지 말고 좋은 안주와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 모락모락 올라오네요. 시작은 쫄깃한 핫도그로. 와. 와, 치즈가 있었어? 공갈빵입니다. 공갈빵. 안에 텅텅 비스. 아, 이 뭐야? 어릴 때 핫도그를 먹던 방식. 껍데기만 일단 골라 먹습니다. 요렇게 소세지만 남게 되는 비참한 결말. 제가 원하는 결말이 아닙니다. 저는 탄수화물과 함께. 아, 이래야 밸런스가 맞죠. 요리는 밸런스다. 와, 닌겔 한 방에 와, 온몸에 열기 쫙 올라옵니다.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됐을 때 제일 첫 번째 영상, 노총각이 부러워 짜장라면 2개에 한잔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이긴 합니다만 <clears throat> 지금은 아닌데요. 그 당시 정말로 노총각들이 부러웠습니다. 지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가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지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고, 지 월급을 지 마음대로, 지 뜻대로, 지 하고 싶은 대로, 지 취미, 지 특기, 자가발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것들. 자기의 시간을 자기 스스로 쓸 수 있다는 것. 정말 너무 부러웠습니다. 자, 이거 또 안주가 너무 헐빈하니까 조금 보기가 좋지가 않네요. 오늘의 세팅 클래스 슈마이, 일종의 만두라고 보시면 되는데 새우 만두라고 보면 돼요. 새우 만두. 들어가. 물론 그 당시 99.5%의 비율로 저희 집사람이 육아를 담당했지만 저요 12시간 근무 후에 아주 짧은 육아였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퇴근 후에요 맨날 젖병 삶고 방바닥 쓸고 닦고 제 나름대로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대한민국 남성을 떠나서 전 세계적인 남성을 떠나서 수컷이라면 본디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한 것. 그러나 직장, 가정, 뭐 어느 곳에서도 나의 공간은 없었고 진성 게임돌이로서 게임할 시간도 부족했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노총각이 부러우면서 아, 어떻게 하면 혼자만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가질 수 있을까? 집사람한테 얘기했어요. 나 유튜브를 시작해 볼게. 나 반드시 성공한다. 대신에 나 혼자 술 마시면서 넋두리 하는 그런 채널이니까 내가 촬영할 때는 좀 양해를 해도 운이 좋게도 그 첫 번째 영상부터 반응이 좋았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지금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잠깐만, 안주가 왔으니까 보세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야, 몰라. 일반적으로 어떤 딤섬집에서 슈마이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 제품이 과연 맛이 있을지. 나쁘진 않은데 13.2% 좀 부족한 느낌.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운이 좋게도 첫 영상의 그 행운을 이어받아서 지금 구독자 40만 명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어떤 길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어깨뽕 올라가면서 나 자신도 인지하지 못하게 건방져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진짜 내가 상상도 못했던 세심한 행동 하나하나에서 겸손하지 못한 행동이 나올 수가 있거든. 왜? 누군가가 날 알아본다는 이런 느낌, 공중에 붕 떠 있는 듯한 기분, 뭐라도 된 듯한 혼자만의 연예인병 걸리고 착각 속에서 그런 것들을 바로 그냥 싸대기 때리면서 자아도취된 농도를 쫙 깔아앉혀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초심이 분명히 필요하다. 오늘 그 초심을 바로 잡는 시간 한잔 하시죠. 자.
초심에 걸맞게 오늘의 세팅 클래스 요놈입니다. 저의 첫 영상 짜장라면이죠. 그러면 초심을 찾기 위해서 필요한 세팅, 당연히 짜장라면 바로 달려가 보자고. 바로 불 땡글리주고, 저의 원래 짜파게티 끓이는 스타일, 국물이 있는 상태에서 짜장 스프 넣고 싹 졸이듯이 만드는 스타일인데, 정승제 쌤 말을 듣고 진짜 설명서대로 면발 끓인 물을 다 버려내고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짜파게티를 찾아서 시끄러고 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어떤 일을 하고 있을 때 이 다음에 필요한 작업이 무엇인가 항상 생각하면서, 우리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완벽하게 이렇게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끓어올 때까지 참지를 못해요. 약간 기포만 올라오면 이게 끓은 것으로 간주합니다. 아, 면발, 아, 들이, 잠깐만. 야채 스프 같이 넣어줘야 됩니다. 지금 평상시였다면 지금 바로 스프 풀고 쫙 졸여버렸을 텐데. 자, 요렇게 어느 정도 면이 익었다. 물 빼고 오겠습니다. 지금부터 열이 필요 없습니다. 잘 비벼질 수 있게 골고루 뿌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분산되게. 엑기스 올리브유. 나무젓가락 있어야 되겠다. 차스. 완벽하게 설명서대로 끓인 짜파게티 오늘의 세팅 클래스. 한 젓가락 시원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왜 반드시 이렇게 끓여야만 하는지. 저 누구보다 라면 많이 먹는 거 알고 계시죠? 라면 전문가 아마추어급은 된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맛의 차이를 모르겠어요. 그냥 편하게 끓여 드시기를 추천하겠습니다. 짠! 댓글에 너무 심취해 있었나봐. 훨씬 더 녹진하고 맛이 진하다. 그게 그거야. 사실은 조리 방법보다 더 맛있게 짜파게티를 먹는 방법.
이거 좀 보세요.
김치 하나 요렇게 준비하세요. 그리고 짜파게티에 턱 얹어 감싸줘. 입에 넣어주면 됩니다. 와우. 예? 뭐라고요? 와, 술이 나를 부른다. 짠. 제가 첫 영상부터 짜장라면과 김치를 먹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근본 그 자체. 아, 너무 좋다. 제 첫 영상에 육아 끝내고 밤 10시가 넘은 시점에 김치랑 짜장라면 먹었거든요. 소주 1병과 함께. 이미 그때부터 제가 행복해지는 방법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초심이라는 것이 무엇이며 초심이라는 것을 유지할 필요가 있는가? 보세요. 우리가 군대를 들어갔을 때 훈련병부터 시작해서 이등병, 일병, 상병, 병장까지 똑같은 마음의 자세로 군생활을 한다면 아마 제대로 하기 힘들 겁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그 자리에 맞게끔 마인드 세팅을 하고 행동할 필요가 있죠. 40만 유튜버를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 건방지게 행동하는 것이 그 위치에 맞는 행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어느 정도의 조금 뭐라 해야 될까요? 행동함에 있어서 유연함은 필요하다. 아니야. 초심이라는 것은 건물을 지을 때 토대와 같은 것이죠. 철근 콘크리트와 같은 거야. 그러니까 저의 초심은 기본적으로 일단 첫째, 성실할 것. 두 번째, 겸손할 것. 겸손하면서도 성실하게 꾸준히 여러분들과 함께 어깨 걸고 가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제 인생의 꿈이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꿈을 이뤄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항상 영상마다 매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기를 하지만 다시 한번 저의 진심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한 잔 마시고. 아니, 한 잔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한 잔 하고 계신데 같이 한 잔 하시는데 한잔 하시죠. 짠. 여러분들 덕분에 노총각을 부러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한테 필요한 것은 자유도 아니고 혼자 쓸 수 있는 자본금도 아니고 관심과 인정이 사실 많이 필요했습니다. 자꾸 말이 길어지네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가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간에 실제 제 모습보다 영상에서 좀 더 좋은 사람으로 비춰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만 좋은 사람인 척 연기하다 보면은 또 그것이 또 저의 모습 중에 하나로 자리 잡지 않을까. 웃으면 복이 온다. 그런 것처럼 가짜로 웃기만 해도 경직되어 있던 근육이 펴지고 기분 좋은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아, 잠깐만. 아, 배고픈데 좀 먹자. 와, 눌러붙어 붙어. 아, 맛있게 한 젓가락. 아, 짜파게티. 아, 드르 갑니다. 짠. 자, 김치에 와, 오늘만큼은 진짜 파김치 못지않네. 안 밀리네. 아, 역시 제철 겨울 배추. 단맛과 시원함이 결을 달리한다. 맛있다. 짜장면에 김치가 나쁜 밸런스는 아닌데 이 짜파게티는 그냥 다른 얘기예요. 짜장면과 짜파게티는 진짜 완벽히 엄연히 다른 음식이라는 거죠. 아예 달라, 아예. 그냥 전 짜장라면을 개발하신 석박사 여러분들에게 행운이 깃들기를. 제가 봤을 때는 노벨 평화상 받아야 돼요. 요즘 짜장면 한 그릇만 시키려고 그래도 심지어 한 그릇은 배달도 안 돼. 요즘 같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고라니, 고구마, 고두심, 고등어, 고삐리, 고무줄, 고추장, 고사리, 고로케, 고성읍, 고양이, 고래뼈, 고객님, 고석현, 고재근, Y2K 헤어진 후에 친구로 지내자 마지막 말로. 오늘도 역시나 피할 수 없이 소환되셨습니다. 고재근 형님 화이팅! 행복하시길. 잠깐 뭐 얘기하다 이러는. 고물가 시대에도 단돈 몇천 원으로 짜장을 즐길 수 있다는 것. 짜파게티 너무 환상적이다. 짠! 덩달아 김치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이게 초심 찾다가 어디까지 와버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전 항상 여러분들 옆에 팔짱 딱 끼가지고 어깨 딱 걸어가지고 같이 가는 퇴근남이 되도록 노력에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바뀌어 2026년이 되고 또다시 해가 바뀌어 2027년이 되고 또다시 해가 바뀌고 또 지나고 또 지나고 해가 계속해서 바뀌고 제가 관짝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저는 좀 더 하이 텐션, 좀 더 즐겁고 재밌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 진심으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합시다.